베이직 카빙을 연습하실 때 뭐 골반도 중요하지만 이 턴의 진행 방향을 거스르지 않는 연습, 이게 베이직 카빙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반갑습니다. 허튭입니다. 오늘은 자 피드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구독자분이 메일을 주신 것부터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메일 주신 내용을 보면요, 지금까지 엉빠 자세가 계속 나오셨다고 해요. 자세를 모두 버리고 베이직 카빙부터 천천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 베이직 카빙이 정말 중요하죠. 왜 다들 이 베이직 카빙이 중요하다고 말하는지 제가 계속 강조해서 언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생각할 때 이 베이직 카빙의 중요한 목적은 턴호가 이렇게 있으면 턴의 진행 방향을 상체나 하체, 몸 어딘가를 써서 이 턴호를 망가뜨리지 않는 라이딩을 하는데 주 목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뭐 골반을 열어주는 이런 연습도 중요하지만 결국에 궁극적인 목적은 이 턴호, 데크의 진행 방향을 망가뜨리지 않는 라이딩을 하기 위해서 이 베이직 카빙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외경이랑 다운을 연습하고 있는데 다운과 외경을 잘 못 주고 있는 것 같아서 영상 피드백을 요청드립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각도는 사이에 삼십삼이고 스탠스는 오십, 포워드 린과 로테이션은 건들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포워드 린과 로테이션을 저한테 댓글로 여쭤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포워드 린은 뒷발만 최대로 준 상태이고 앞발은 건들지 않았고요. 로테이션은 저도 건들지 않았습니다. 근데 로테이션은 레귤러 기준 좌측으로 돌려서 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로테이션은 본인이 편하신 대로 돌리셔 타셔도 불리한 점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setback을 약간 줘서 후경이 되도록 상체를 덮는 라이딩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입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그리고 setback은 대부분 해머데크가 setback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저처럼 좀 전경을 타시는 분들은 setback을 조금 많이 주는 편이기 때문에 setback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은 일반 데크나 세미 해머 같은 데크들은 앞발은 바인딩 중앙에 고정을 하고 뒷발만 뒤로 더 밀면서 스탠스를 맞춰주시면은 이제 setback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 기억하시고 setback을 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AZX 같은 경우에는 완전 풀 해머 스타일로 나왔기 때문에 setback이 사 센티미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따로 setback은 주지 않고 기본 바인딩 세팅감에 맞춰서 스탠스를 조정한 상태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핵심적인 내용은 첫 번째 영상에서는 무게중심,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은 데크의 진행 방향, 이건 굉장히 잘하고 계신 부분이세요. 이 부분은 엉빠와 또 연, 연관이 되는 부분이에요. 데크의 진행 방향을 거스르는 순간 이 엉빠 자세가 나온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영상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그리고 세 번째 토, 힐 turn과 toe turn의 진입 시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거는 제가 턴을 들어갈 때 상체가 쭉 눌러지면서 예쁜 자세가 나오잖아요. 이건 진입 시기와 연관이 돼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오늘 피드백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무게 중심에 대한 걸 말씀을 드릴 건데요. 같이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라이딩 준비를 하시다가 이제 heel turn을 살짝 넣어주시고 이제 toe turn에 진입을 합니다. toe turn에서는 지금 이렇게 중심이 중경으로 잘 잡히신 것 같아요. 이제 heel turn에 진입을 하시는데 시선, 어깨, 골반 모두 골반까지 잘 열리셨고 진입 자세는 지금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지금 무게중심을 한번 살펴보면은 뒷다리가 이렇게 굽어져 있고 앞다리를 살짝 펴주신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무게중심이 살짝 이제 후경으로 뒤축에 걸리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힐 turn이 점점 진입을 하면서 상체가 앞으로 쭉 눌러주셔야 돼요. 눌러주셔야 이제 중경 혹은 저처럼 많이 눌러주시려면은 heel turn 때는 정경으로 많이 진입을 하는데 계속해서 영상을 보면 이 상체를 눌러주시지 못해서 계속해서 후경으로 heel turn이 진입이 되시더라고요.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턴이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턴호가 이렇게 나왔으면은 이미 폴 라인을 넘어서 돌아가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폴 라인을 넘어서 돌아가고 있는 구간에는 이미 상체가 더 많이 눌러져서 이 앞발을 많이 밟고 들어간 상태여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heel turn은 정경으로 많이 진입을 하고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앞발의 무게중심이 걸려서 상체를 쭉 눌러서 heel turn을 진입을 해서 폴 라인을 넘어갔으면은 이미 그 heel turn 자세가 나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계속 상체를 눌러주지 못하고 계시니까 후경으로만 heel turn이 마무리가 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연습을 하실 때는 아까 이 상태, 지금 폴 라인을 바라보고 있는 이 상태에서 상체를 눌러주기 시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앞발의 텐션을 잡아주시고 앞발을 밟고 상체를 쭉 눌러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heel turn 자세를 조금 잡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계속해서 영상을 보시면 heel turn에서 후경으로 들어갔다가 또 toe turn에서는 그래도 heel turn보다는 훨씬 중경으로 턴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으세요. 그래서 toe turn에서 연습을 하실 거는 축을 넘기는 외경의 느낌을 느껴가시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연습을 굉장히 잘하고 계세요. 그래서 다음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은 턴의 진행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부분은 구독자분이 굉장히 잘하고 계신 부분이세요. 요새 계속 나갔던 피드백들의 공통적인 문제점이 골반과 엉빠였어요. 근데 이 엉빠가 나오지 않는 굉장히 큰 문제점이 있는데 그 문제를 아주 잘 해결하신 분이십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 베이직 카빙의 궁극적인 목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죠. 데크가 만들어주는 턴의 진행 방향을 거스르지 않는 것, 이게 제가 베이직 카빙을 연습하는 궁극적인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부분을 굉장히 잘 이해를 하시고 연습을 잘하고 계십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 턴의 진행 방향을 거스르지 않고 계시다는 거예요. heel turn, toe turn 들어갔다가 또 heel turn 들어가는데 지금 턴호가 예쁘게 나오잖아요. 지금까지 보내주셨던 구독자님들의 대표적인 문제점이 이렇게 heel turn 들어갔다가 toe turn에서 가던 방향으로 데크의 진행 방향을 거스르지 않고 끝까지 끌고 가주시면서 비비피의 자세를 유지를 하고 그대로 턴이 이어져야 되는데 여기서 heel turn을 하시려고 데크를 뒷다리를 휙 밀어버리던가 엉덩이를 쭉 빼주시면서 데크의 턴호가 이렇게 예쁘게 나오지 않고 데크를 휙 돌려서 heel turn이 진입이 되셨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계속 엉빠 자세가 나오셨던 거세요. 근데 이분은 데크의 진행 방향을 거스르지 않고 그대로 기다려 주셨다가 heel turn에 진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엉빠라는 기준이 지금 이분도 튀어나온 골반이 엉빠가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엉빠라는 거는 이 데크의 기울기를 세울 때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이 데크의 기울기를 엉덩이로 만드는 거를 저는 엉빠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분은 엉덩이를 쭉 빼면서 이 데크의 기울기를 만드신 게 아니고 비이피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속도가 사이에 삼십삼이라고 하셨는데 이 바인딩 세팅 값에 맞게 골반을 잘 열어주신 상태에서 기울기로 데크를 세워주고 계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엉빠의 기준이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이 데크의 엣지각을 세우냐, 이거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앞으로 연습하시면서 조금 더 열리면은 더 상체를 덮는 라이딩에 도움이 되시겠지만 지금 상태에서 기울기로 이렇게 엣지각을 세우시고 이 열린 골반 각도대로만 상체를 쭉 눌러주셔도 상체를 덮는 예쁜 라이딩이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부분을 꼭 유의를 하시고 어, 베이직 카빙을 연습을 하셨으면 합니다. 바로 직전 영상에서 바인딩 각도를 확 올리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는 외경 자세를 잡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외경 자세를 잡기 위해서는 상체가 앞으로 굽어져야 하기 때문에 저와 같은 자세를 원하신다면은 바인딩 세팅 값을 위로 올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 베이직 카빙을 잘하기 위해서 바인딩 세팅 값을 올리라고 말씀드렸던 건 아니에요. 결국에 궁극적인 목표는 이 외경 자세를 예쁘게 잡기 위해서 바인딩 세팅 값을 올려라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이 엉빠를 잡기 위해서 세팅 값을 올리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는 절대 아닙니다. 엉빠를 고치는데 중요한 점은 데크의 진행 방향을 거스르지 않는 것, 이게 베이직 카빙을 연습하는데 핵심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마지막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지막 영상에서는 이 heel turn과 toe turn의 진입 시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우선 이분 지금 연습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제 heel turn에서 잠깐 영상을 멈춰보면은 지금 한 가지 잠깐 문제점이 보이는데 어, 시선을 너무 선행하고 계세요. 지금 이쪽을 바라보고 계신데 나중에 실력이 더 올라가게 되시면은 이렇게 시선을 선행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지만 한 턴 한 턴 지금 연습하는 단계시잖아요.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시선을 폴 라인으로 어, 데크 진행 방향과 함께 일치시켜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시선을 왜 일치를 시켜 주시냐면은 시선이 이렇게 먼저 돌아가 버리게 되면은 턴이 진행될 때 이 시선을 따라서 어깨가 살짝씩 돌고 살짝씩 돈 어깨를 따라서 골반도 살짝씩 돌기 때문에 턴의 진행 방향에 살짝씩 미세하게라도 관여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연습할 때는 이 시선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시선을 앞으로 보고 있다는 가정하에 설명을 드리면 데크의 진행 방향이 현재 우측 펜스잖아요. 그래서 우측 펜스로 넘어가고 있을 때 이때부터 앞다리에 무게를 실어 주시면서 상체가 쭉 내려가 주시는 거예요. 이미 우측 펜스를 바라보고 있을 때 외경 자세를 잡기 시작해 주셔야지 이제 폴 라인을 넘어가는 순간 최대 외경이 나오면서 강한 프레스가 폴 라인에서부터 세게 먹을 수가 있고, 폴 라인에서부터 강한 외경이 들어가야지 이제 턴오가 점점 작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 스타일이 다운이 없는 스타일이다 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상체로 다운을 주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강한 외경은 이제 강한 프레스를 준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폴 라인을 넘어가면서 최대 엣지각과 최대 외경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 외경을 만들어 준다는 거는 최대 프레스를 만들어 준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외경을 최대한으로 줄수록 이 턴오가 점점 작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최대 프레스를 주기 위해서는 펜스를 보고 진행되고 있을 때 이때부터 외경이 만들어지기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서 폴 라인을 넘어갈 때 외경을 주기 시작하시면은 자세를 잡기가 늦는다. 앞으로 연습을 하실 때는 우측 펜스를 바라보고 중앙 기점을 넘었을 때 앞다리에 텐션을 걸고 외경이 잡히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반대로 heel turn을 진입했다가 이제 toe turn 진입하는 걸 약간 멈춰보면은 지금 이렇게 turn change를 빨리 하시려고 전진업을 주시듯이 상체를 계곡 방향으로 넘겨주시고 계시거든요. 근데 되도록이면은 연습을 하실 때는 그대로 데크를 쭉 끌고 가셔서 조금 턴을 long turn으로 길게 가져가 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경사가 완만하기 때문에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걸 수도 있는데 조금 경사가 있는 곳에서는 꼭 이렇게 long turn으로 자세를 신경 쓰시면서 연습을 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게 왜 그러냐 하면은 long turn으로 길게 길게 턴을 가져가야지 외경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턴이 끝나셨으면 엣지 체인지를 빨리 하기 위해서 어, 상체를 이렇게 억지로 넘기지 마시고 쭉 끌고 가다가 자동으로 toe turn을 만들어 줄 때 제가 말씀드린 하체의 축을 넘겨주시면서 toe turn에서 똑같이 외경을 주는 느낌을 느껴가면서 연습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영상을 보시면 지금 이게 toe turn 진입 순간인데 toe turn에서 문제점이 보이시죠? 시선과 어깨와 골반이 heel turn처럼 왼쪽 펜스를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데 몸이 닫혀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이게 아까 말씀을 드렸던 턴을 빨리 하려고 상체를 넘기는 과정에서 닫혀버린 어깨가 지금 toe turn까지 계속 연결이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long turn으로 턴을 길게 가져가 주시면서 그 사이에 시선과 어깨와 골반을 좌측 펜스로 얹어주시고 골반을 열어주시는 게 이 toe turn 외경 잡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고 외경이 하나도 안 잡힌 상태에서 우측 어깨가 내려가 있잖아요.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지 않고 toe turn 외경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줘야지 외경이 잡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턴의 진행 방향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도 잠시 말씀을 드리면은 어, 턴호가 지금 이렇게 쭉 heel turn을 지나서 toe turn에 연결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heel turn과 마찬가지로 좌측 펜스를 바라보고 있을 때 toe turn의 외경이 접히기 시작해야 합니다. 시선, 어깨, 골반 모두 좌측 펜스를 바라보게 골반을 쭉 열어주시고 왼쪽 옆구리가 접히는 느낌을 가져가시면서 외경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턴의 진행 방향을 어, 거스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턴의 진행 방향이 정말 중요한데 턴의 진행 방향을 거스르지 않고 그대로 가져가 주셨기 때문에 데크 선상 안에서 엉덩이가 나가지 않는 부분이고, 이렇게 데크 선상에서 엉덩이가 나가지 않고 턴의 진행 방향을 거스르지 않았을 때 이때부터는 이제 외경 연습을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게 결국에는 턴의 진행 방향을 건드리지 않는다는 게 베이직 카빙과 연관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베이직 카빙을 연습하실 때 뭐 골반도 중요하지만 이 턴의 진행 방향을 거스르지 않는 연습, 이게 베이직 카빙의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많은 구독자분들이 이 베이직 카빙의 벽을 넘지 못하고 계신 것 같은데 턴의 진행 방향을 꼭 신경을 쓰시고 베이직 카빙을 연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피드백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영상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